지리산 천왕봉이 한눈에 보이는 이곳에 말 그대로 머위 밭입니다.
보이는 게 이게 머위 아니에요?
예, 그러죠.
야, 이렇게 머위가 그냥 길가에 이렇게 나 있네요.
예, 예. 많이 났고.
야, 많이 나 있습니다. <laughs> 지금 봄에는 그냥 들에 나오면 먹을 게 그냥 천지네요, 그죠?
많죠. 예.
색깔이 벌써 고추장을 넣어서 그런지 좀 더 이쁘고 봄하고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더 예쁘고. 예. 예.
제가 한번 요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아우.
오늘은 머위가 한참 물이 올랐다고 해서 전라남도 구례를 찾았습니다. 섬진강을 따라 구례에서 하동 남도대계까지 핀 벚꽃길은 지금 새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어깨에 맨 가방은 이게 무슨 가방인가요?
일단 먹을 때 빼가지고 메고 오려고.
아, 여기가 쓰는 용도가 고사리도 넣고 머우대도 넣고, 아, 가을에는 이제 밤도 넣고, 가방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로. 예. 예, 밤도. 예, 밤도. 피었네요. 어머.
아, 어, 고사리.
응, 아름답다.
<laughs> 야, 이 지금 길에 지금 이렇게, 이게 두릅이죠, 선생님?
예. 그러죠.
두릅 아래에 이렇게 고사리가 이렇게 피어 있네요.
예. 고사리는, 고사리는.
아, 참 길에 이렇게 고사리가 나 있다니 참 신기합니다.
예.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아, 이제 고사리가 올라온다고요?
예.
오늘이 삼월 삼십일인데 고사리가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삼십, 예. 예. 이제 이렇게 드문드문 하나씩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아, 그게 다 고사리네요.
예.
맛있겠습니다.
음, 딱 먹을기 쉽게 이 정도 되면 끊으면 돼.
아, 요 정도요?
예.
예, 한번 선생님 그 손에 한번 보여줘 보세요. 이거는 올해 처음 나온 두릅이고, 요거는 지금 고사리가 막 이제 올라오고 있네요.
예. 고사리.
그죠?
예.
아, 여기 이렇게 나지막한 야산인데, 아, 따뜻하니까 이렇게 고사리가 많이 나오나 봅니다.
예, 따뜻하니까. 예, 먼저.
저기 안에도 보면 지금 고사리가 많이 있어요.
예, 그죠. 여기도 올라온 거네요.
아, 여기 이런 데도 이렇게 지금 고사리가 올라와 있고,
예, 여기, 요런 데 다 보이잖아요, 여기요.
네, 아, 이 전부 고사리네, 여기가.
<laughs> 예, 예, 이렇게.
이게 <laughs>
예.
남들이 알면 이거 밭인 줄 알겠어요. 밭이 아니라 그냥 길가입니다.
예. 예.
길가.
예, 이거요. 다 올라오고 있잖아요.
예, 예. 아, 아니 여기도 지금 그냥 길가인데 지금 저 보이는 게 이게 머위 아니에요?
예. 예, 그러죠.
야, 이렇게 머위가 그냥 길가에 이렇게 나 있네요.
예. 예. 많이 나,
야, 많이 나 있습니다. <laughs> 지금 봄에는 그냥 들에 나오면 먹을 게 그냥 천지네요, 그죠?
많죠. 예. 이 쑥부쟁이.
아, 여기 지금 이게 보이는 게 쑥부쟁이인가요?
쑥부쟁이.
이게 전부 다 쑥부쟁이네요.
예, 이제 쑥부쟁이도 한참 자라네.
쑥부쟁이가 한 무더기씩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제,
산 저기 아래쪽에 있는 저게 뭔가요? 여기, 아, 저게 머구대예요.
먹을 때요. 예, 그거 캐러 가려고.
아, 저거 캐로.
예.
이 산 아래쪽 여기 물, 물이 내려오는 쪽 같은데, 아, 역시 그 머위는 어, 물을 좋아하나 봅니다.
예.
이렇게 그쪽으로 많이 나 있네요.
예, 그 위, 그 위가 수리잡이 있어요.
여기 지금 전부 머위 같은데요?
예. 이게 빠져, 빠져, 빠지네, 빠져. 알았다.
와, 이게 전부 다 머위네요.
예.
그냥 이 야산에 널려 있어요, 머위가.
예.
지리산 천왕봉이 한눈에 보이는 이곳에 말 그대로 머위 밭입니다. 나지막한 산 아래 머위가 한참 자라고 있습니다. 잎부터 줄기, 뿌리까지 모두 이용하는 식재료가 바로 머위입니다. 머위는 봄나물 중 하나로 잎은 장아찌와 피클의 형태로, 줄기는 나물과 볶음의 형태로, 뿌리는 약재료로 사용되는 유용한 식재료입니다. 머위 잎에는 비타민 에이가 풍부하고 줄기에는 칼슘이 함유돼 뼈 건강과 골다공증 예방에 좋다고 하니 봄철 섭취하면 이보다 좋은 보약이 없을 것 같습니다.
와, 여기는 정말 머위 밭이라고 해도, 아, 누가 의심하지 않겠어요. 이렇게
풀이, 자풀이죠.
금세 이렇게 많이 머위를 뜯었네요.
응.
우와, 그 머위 뜯는 게 참 쉬운 일은 아니네요. 그죠?
그래서 풀밭에다.
야, 이렇게 덤불 속에 머위가 자, 올라오고 있어요.
풀속, 풀, 풀속이가 있어 부드럽잖아요.
이렇게 보더라도 대가 상당히 부드러워 보입니다.
예. 이 먹을 만큼만 하고, 또 친척 조금 보내주고,
네네. 아, 요거 오늘 먹을 만큼만 따고 친척 지금 보내주시려고.
예. 예.
봄에는 이거만한 반찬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죠.
여기다 넣어서 가지고 가실 건가요?
아니, 예, 좀 잡아주세요.
아, 네. 네네. 제가 잡아드릴게요.
잡아야 맞네.
이거 메고 가실 수 있겠어요?
그 개구 있잖아요.
아, 가볍다고요?
무게가 없으니까.
와, <laughs> 한가득 됐습니다. 여기다 넣으니까 더 많아 보이네요. 아, 자, 이제 매시고, 무거우면 제가 맬게요.
밀고 가려고. 예. 아니, 아니. 개구가 무겁진 않아.
선생님, 저기 보이는 데가 지리산 천왕봉 쪽 아니에요?
예. 예, 그러죠.
아, 여기 앞에서 보이는 게 칠봉이고 그 뒤에가 지리산 정상인 천왕봉이죠.
예.
와, 여기 지금 온 산이 다 머위입니다. 이렇게.
예. 예, 그거 위에는 고사리 밭이에요.
아, 저 위로는 또 고사리가 또 많이 나요.
예.
와, 여기는 완전히 그 노다지 땅이네요.
고생하셨습니다.
뭘, 그냥
우와, <laughs> 이렇게 많이
따듬어야죠.
다듬어서 삶는 거죠?
예. 이렇게 조금 비끼면 더 부드럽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 큰 거는 그렇게 살짝 손질을 해야 되네요.
예. 이렇게 이제 더 부드럽고 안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더 좋아요.
네네.
오, 잘 참아 이만큼만. 잠깐 캔데.
머위 저 삶는 거죠?
예, 그렇죠. 예.
팔팔 끓인 다음에 머위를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예. 예, 물이 좀 많아야 새파랗게.
아, 머위가 잠길 정도로.
예, 그렇죠. 그래야 이쁘게 색깔도 나고.
아, 이렇게 해서 잠깐 뚜껑을 닫아 놓고 머위 대가 익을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네, 그죠?
예. 예, 살짝. 예, 이제 끓죠. 이렇게 한번 팍 끓은 다음에,
아, 한번 끓인 다음에 저어서 그 머위 대를 이렇게 한번 눌러보면 물렁하면 꺼내면 되겠네, 그죠?
예, 이제, 예, 그렇죠. 아직 쌀까만. 예쁘죠, 색깔.
아, 너무 이쁩니다.
고추장하고 된장하고 같이 섞어서, 음, 약간 섞어서 무쳐놓으면 좀 더 맛있어.
아, 된장하고 고추장하고 섞어서, 아, 어떤 맛일지 참 궁금해집니다. 제가 된장으로 무친 건 먹어봤는데 고추장이 들어갔을 때 어떤 맛이 날지 궁금합니다. 이것도 물기를 이렇게 싹 빼서,
네, 약간,
아, 먼저 마늘부터 넣고요.
예, 참기름 좀 넣고, 예, 참깨도 좀 넣고,
참기름 좀 넣고요. 아, 참깨도 넣고요.
예,
이 된장도 집에서 담그신 거죠?
예, 그러죠.
이 고추장도 집에서 담근 고추장이고, 이걸,
예, 이래가지고 간단하게 이렇게 주무르면 돼요.
와, 이제 여기서 더 들어가는 게 없어요?
예,
아, 이게 다예요, 이것도?
예.
아, 이게 어떤 맛이 나올지 참 궁금합니다.
제가 간 한번 볼게요.
예, 간을 한번 봐주세요, 선생님. 아, 고추장을 넣어서 그런지 색깔이 더 이쁩니다.
그래요?
식감이 어떠세요?
맛있어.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시오.
색깔이 벌써 고추장을 넣어서 그런지 좀 더 이쁘고 봄하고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더 예쁘고. 예. 예.
제가 한번 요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아우,
씹어다.
아우, 머위 맛 이거 진짜 괜찮습니다. 이거 고추장을 넣어서 그런 건지, 예, 예, 된장 넣은 것보다 더 맛있어요.
더 맛있어요.
음. 꼭 이렇게 고추장 넣어서 머위 나물을 한번 올 봄에 드셔보세요. 정말 기가 막힌 맛입니다. 꼭 드셔보세요.